뻔하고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뉴스 속 테마주를 찾아보는 시간, 고수들의 펀톡톡! 지난 시간에는 박정석 고수님이 우승을 차지하셨는데 오늘은 어떤 고수님이 되실지 다들 자신 있으신가요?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열심히만 해가서는 안 될 텐데.
아, 그럴까요?
<laughs>
<laughs>
오늘은 어떤 뉴스가 있을지 방금 들어온 고수외전 뉴스 속보부터 함께 보시죠. 고수외전 긴급 속보입니다. 백두산 화산이 폭발했습니다. 분화구에서 용암이 불기둥처럼 솟아오르며 반경 백오십 킬로미터까지 화산재로 뒤덮였습니다. 도로, 건물 등 기반시설이 모두 초토화되고 한반도 전체가 아비규환의 현장으로 변했습니다. 고수외전 김남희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이 진짜 일어나면은 안 될 텐데 어떻게 이런 게 실제로 일어나게 된다면?
만약에 지금 이제 주식시장이 돌아간다고 하면 첫날에는 우리 빅텍 같은 게 오르지 않을까요? 방산주들. 그 다음에는 전 종목이 이제 다 빠지겠지만 이제 도로 복구, 의료, 식량, 또 터널 다시 뚫는 거, 뭐 특수건설 이런 거, 그 다음 차수로 올라가지 않을까.
식량 좋다.
근데 이제 백두산이 폭발했다. 예, 천재지변이 발생하게 되면은 그럼 당연히 우리 국내 금융시장도 거래 정지가 되고, 이제 언제 이제 거래가 재개될 것이냐, 이제 그 부분은 금융당국에서 이제 결정을 하겠지만은 다시 재개가 되는 그 시점에서 이 충격이 계속 오래 갈 것이냐, 아니면 그냥 일시적일 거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개장을 했었을 때 시장이라든지 종목들이 크게 폭락을 하든지 아니면은 뭐 살짝 폭락했다 다시 올라온다라든지 이렇게 좀 달라질 것 같아요.
네. 음. 오늘은 또 어떤 아이디어를 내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어, 저는 일단 오늘 핑크색을 입었으니까 핑크색부터 뽑아볼게요. 뭐지? 고통 관련주?
아, 고통 관련주 전데요?
아, 고통 관련주가 어떤 게 고통 관련주일까요?
맞추시면 상금 있습니다.
그래요? 요즘에 이제 코로나도 뭐 코로나 블루, 우울증 뭐 이런 것이 있듯이 그런 어떤 정신적인 고통과 관련된 게 아닐까? 제가 너무 팍 잘 집었나?
정신적인 네. 그런 트라우마를 치료하는 그런 부분들을 봐야 된다는 이야기인가요?
예, 자, 고통 관련주는 고등어 통조림 관련주입니다. <laughs> 고등어 통조림 관련주입니다.
아, 노잼.
그래서 화산, 화산이 터졌을 때 <laughs>
노잼.
어,
화산재가 몇 며칠을 비가 내릴 거예요. 그러면 한반도에 존재하는 모든 동식물들이 다 죽어요.
어.
이거는 필리핀 대화산 폭발 때 한번 있었던 일이에요.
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지속성이 있느냐, 그 다음에 꼭 필요하냐.
음.
화산재가 내리고 나면 지속적인 식량 부족 문제가 발생할 거다 이거죠. 통조림도 이제 초반에 소비를 하고 나면 없어질 거 아니에요. 더 이상 이제 재배가 안 되니까. 그럼 뭘 먹어야 될까요?
가자! 바다로 가자! 백두산 화산이 폭발하면 장기적으로 고등어 통조림 관련주가 계속 지속적으로 식량 관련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 통조림 관련주로 가자.
이 장기화됐을 때 고등어만 먹으면은 물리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꽁치 관련주도, 그래서 꽁치 관련주도. <laughs>
그냥 통조림 관련 회사.
그렇죠. 통조림 관련주로 가자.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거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무슨 색?
모르겠다. 이거 노란색, 이거 파란색.
어, 파란색 들어봐요.
어? 틀렸어. <laughs> 웬일이야? 어? 인공태양 관련주.
알고 싶은 나의 마음, 바보 같은 나의 마음, 태양이 싫어, 태양이 싫어. 지금 그 공중에다가 그 인공 태양을 갖다가 만들어가지고 빛을 갖다가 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태양 안에 그 어떤 핵이 이제 융합이 되어가지고 폭발하는 그 에너지를 새로운 어떤 에너지원으로 만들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남희 앵커님도 인공 태양 했을 때 태양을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띄워보자라는 그런 생각을 하셨죠?
아니요, 안 했어요.
아니에요? <laughs> 하셨구나.
<laughs> 아니요. <laughs>
자, 우리가 이제 이 전기를 얻기 위해서 태양광을 하려고 한다면은 발전을 못 하겠죠. 태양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풍력 발전이 있어요. 이 돌리는 그 터빈 기관들, 이게 막 그 화산재 때문에 못 돌릴 것 같아요.
음.
그렇다면 남는 게 이제 화력 발전? 가뜩이나 지금 막 화산재 때문에 지금 공기가 굉장히 오염돼 있는데 이것도 사용 못하고, 원자력 발전이 있겠지만 화산 터지는 순간 자칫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사태와 같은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전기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의 대안은 뭐냐면은 바로 인공태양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인공태양 같은 경우는 핵융합이에요. 그래서 이 핵융합을 위해서는 수소가 이제 필요한 부분들이고, 이 수소는 바닷물이라든지 리튬을 이용해 가지고 이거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바닷물 일 리터를 가지고 이 인공태양을 통해서 에너지를 만들 경우에 휘발유 삼백 리터에 해당되는 그러한 에너지를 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직 지금 상용화는 되지 않고 있지만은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지금 현재 앞서가고 있어요. 인공태양 관련주가 바로 이 백두산 폭발로 인해 가지고 가장 아마 각광을 받고 현실적으로 대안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인공태양 관련주를 가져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제 번외로, 번외로 일단 뭐 나갈지 안 나갈지 모르겠지만 시멘트 관련주.
<laughs> 네. 음.
시멘트랑 화산재랑 결합을 하면은 굉장히 강도가 세진다고 해요.
아, 그치.
그럼 시멘트 업체들이 이 화산재 막 지금 막 길거리에 있는 거 이거 갖다가 놔둘 이유가 없죠. 이것을 잘만 활용을 하면 시멘트 업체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한 또 큰 수익원이 될 수 있겠구나. 어, 한번 또 테마주로 한번 제가 또 생각을 해본 게 있어요. 이게 번외편.
그래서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남은 파란색 종이 뽑아보도록 할게요.
야, 눈이 현란할 것이요. 자,
아, 파란색.
아오.
마지막 남은 파란색 종이는 생존 관련주.
음.
이 생존 관련주에는 뭐가 있을까요? 생존 관련주 물? 뭐 이런 게 있나, 있나요?
일반적으로 이제 화산이 폭발하면 용암이 분출하잖아요. 이게 땅속에 지하에 있는 용암이 바깥으로 나오는 부분이니까 그 지각이 변화가 올 거란 말이에요. 즉 지각이 변화가 온다는 얘기는 지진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지진이 일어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교량 같은 것들 그리고 건물 같은 것들이 흔들려요. 다른 말로 하면 무게중심이 좀 바뀐다는 얘기죠. 그러면 건물이 무너지거나 다리가 붕괴되는 일이 벌어져요. 한번 큰 지진을 겪고 큰 어려움을 겪었으면 그 이후부터는 정부 정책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의무화한다든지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진도 칠 정도는 견딜 수 있도록 뭐 아파트를 지어야 된다든지 뭐 이런 상황이 벌어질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 관련된 수혜주가 가장 빠르게 현실적으로 교량 같은 데 이렇게 좀 충격을 완충해주는 그런 것들, 그리고 건물에 들어가는 그런 완충재 같은 것들 생산하는 내진 설계에 관련된 설비 업체들이 아마 굉장히 크게 각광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분의 톡톡 튀는 테마주 이야기 잘 들었고요. 지금까지 이야기한 세 분의 테마주는 전문가 개인의 의견일 뿐 실제 투자와는 무관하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너무 어려가지고 오늘 마지막으로 어필 한마디씩? 한 문장으로만 어필해주세요. 두 문장 넘어가면 탈락이에요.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태양이 싫어, 태양이 싫어.
네, 홍순택 교수님.
돈 벌고 싶으면 이 주식을 사라.
네, 제가 드디어 발표해야 될 시간이 왔는데 어떤 분을 선정했는지 제작진께 말씀을 드렸거든요. 오늘의 펀톡톡의 우승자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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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정석 교수님 축하드립니다.
아,
두 번 연속으로 소확주 발언권을 가져가시네요.
예, 뭐 저는 예상을 했었습니다.
<laughs> 또 예상하셨다고요?
예, 역시 좀 신박함, 예, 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그 부분이 아니었을까라는, 예, 자신감입니다. <laughs>
네, 방송을 보시다가 이 세 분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샵 오구삼공으로 문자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안인환, 박정석, 홍순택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주세요.